당근에서 중국산 파워뱅크를 좀 구매했습니다. 일단 거인캠프에 가가지고 라면 한번 끓여 먹어보려고. 아, 공기가 차네요 오늘. 빛이 들고 굉장히 날은 좋은데 공기가 차워요. 산에는 더 추울 텐데 그래도 라면 하나 꼭 끓여 먹고 와야겠어요. 네, 파워뱅크 산 이유도 불을 떼지 않고 <laughs> 전기로 라면을 꼭 끓여 먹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오늘 목표는 전기로 라면을 끓이고 라면을 끓여 먹고 그리고 커피 한 잔 끓인 물로 <laughs> 저기 파워뱅크로 끓인 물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욕심을 좀 내보면 히터를 이용해 가지고 텐트 안을 조금 따뜻하게 하는 것까지 한 삼십 분 정도? 조금 더 욕심내면은 한 시간 정도. 그래도 한 시간은 좀 떼야 되지 않을까. 아이씨. 파워뱅크로 라면을 한번 끓여볼게요. 자, 오, 얘도 오백 와트짜리 당근째. 얘가 디씨에서 에이씨로 사용하려면은 인버터를 눌러야 돼요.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얘를 켤게요. 야, 아까 구십 퍼센트였잖아. 구십 퍼센트에서 지금 오십사 퍼센트로 뚝 떨어지고. 아씨, 이러면 나가린데. 이 라면 못 먹는 거야? 근데 뭔가 좀 약간 더운 기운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일단 뭐가 됐든 이게 데워서라도 먹어야 되는데. 아, 먹어야 돼. 오, 뭐 소리가 나. 오, 막 끄는 것 같아. 야, 씨, 빠질 뻔했네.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사십 퍼센트. 아, 잘 끓어요. 풀로 채워서 왔는데 오백 와트짜리 지금 한 오 분 했나? 그래서 지금 이십칠 퍼센트. 일단은 끄고 먹도록 할게요. 인버터 끄고. 음, 국밥. 어? 집사람한테 사진 찍어 보내줘야지. 아하. 아, 라이트. 아, 라이트가 켜지네. 가 없다는 가정하에 충전, 무선 충전기. 오, 무선 충전. 어, 육십오 점. 어, 충전되고 있어요. 어, 이 따뜻한 바람 이게 나오나? 이게 이게 뭐야? 얘가 이런 애가 아닌데. 얘 좀 빵빵한 애인데. 나오긴 나오는데, 아, 좀 아니다. 택도 없겠다. 택도 없겠어. 반만 쓰게 되면 육백 와트를 쓰거든요. 근데 열기가 그렇게 작동은 해요. 작동은 하는데 열기가 그렇게 시원찮아요. 따뜻한 바람이 나오긴 나오는데 이걸로 야외에서는 터무니없고요. 그냥 핫팩이 낫겠다. 오씨, 어두워졌어. 오씨, 빨리 내려가자.